뭐 맛있는 거, 맛있는 거 먹을까? 간식? 간식. 어머, 비앙코!
예. 줘 빨리.
아니야, 비앙코! 비앙코!
아, 줘 빨리.
오!
일로 와.
여기! 어, 너 덕배 닮았다 생각하고 있었어, 진짜. 덕배, 왜 기침해?
덕배야, 이거 줄까?
비앙코!
목이 아픈가 보다. 아가.
간식 줄까? 간식 줄까?
덕배 닭고기.
일로 와봐.
덕배!
이렇게 봐봐.
어, 쟤 목이 안 좋은가 보다.
덕배 살에 걸렸어? 어, 진짜 너무 귀여워.
덕배야, 너 간식 줄까?
저 귀엽게 생겼네.
어, 진짜 귀여워. 실물이 더 귀엽다. 어, 저 목에 뭐 한 거예요?
아, 진드기 퇴치.
아, 어, 덕배 되게 귀여워.
덕배야, 여기 있다. 간식 줄까? 어, 덕배.
간식?
닭고기. 간식 줄까? 덕배야.
맛있는 거 <laughs> 간식?
아가.
비앙코, 간식 먹을 거야?
덕배.
간식?
덕배야, 저기 찍어봐.
<laughs> 간식 심각해.
앙코 봐봐. 앙코는 덕배야.
덕배야, 나 좀 봐봐.
덕배 이모 봐봐, 이모.
덕배야. <laughs> 덕배야.
저기 안 떠놓고 같이 찍을까요?
아이, 비앙코.
덕배 기다려.
<laughs> 우리 기다려, 여기 오지 마. 어머, 비앙코. 여기 있네.
됐다. 이제.
가자.